첫 번째로 춤췄던 피오니아라는 곡을 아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피오니아? 이 년 전부터 있었던 노래인데 그 노래부터 그치?
아마 아실 분들은 아실 것 같아.
그거부터 이 년 되고 나서 저희가 이 년 만에 나왔어요, 거기.
우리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게 조금 번거롭겠지만 많이 이해해주세요.
많이 예쁘게 봐주세요.
네, 한번 얘기해주세요, 타카라 씨, 타카라님.
<laughs> 무슨?
얘기하던 거.
어떤 거? 기억력이 물고기잖아. <laughs> 뭐더라?
아, 저희가 사실 풋을 어디서 찍으셨는지 저희가 제주도 가서 찍었거든요.
아, 맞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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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해!
이런 사람 때문에 힘들어요, 저희가.
아,
제가 힘들어요, 막내로서.
하나.
알겠어, 미안해.
뭐지? 아, 그래서 저희가 어디서 뮤비를 찍었냐?
저희는 제주도에서 찍고 왔습니다.
맞아요. 근데 우리가 뮤비 찍을 때마다 어디 간 것 같지 않아?
맞아요.
이번에 그 뭐였지 우리? <laughs> 뭐였더라 우리?
뮤비?
아니 아니. 풋 말고 우리 아 여름인걸.
아, 여름인걸.
여름인걸도 우리 인도네시아 가서 찍고 왔어요, 뮤비를.
아, 인도네시아 너무 좋았어.
맞아, 재밌었어.
저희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커피 광고 찍은 거 다들 알고 계시나요?
커피 광고를 저희가 찍고 왔습니다.
알고 계시죠? 저희가 한번 그 멘트 따라해 볼게요.
네.
시작.
루악 화이트 커피 you? 이거 인도네시아 저희가 완전 열심히 했던.
열심히
네, 열심히
아니, 이때 썰을 풀어보자면 이 멘트를 저희가 녹음을 했었어야 됐어요.
네.
그래서 서로 이제 눈 마주치면서 루악 화이트 커피 이런 식으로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맞아.
화이트랑 화이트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게 그래서 입에는 화이트, 화이트 아니라 화이트라고 해 정확하게 말해야 돼서 많이 맞췄던 게 기억이 많이 나는데요.
맞아. 그리고 거기 사람이 거기 분이 알려주셨잖아요, 우리한테. 알려주셨는데 너무 빨라서 몇 번 더 천천히 slowly 했는데
우리 진짜 이거 배운 시간, 공부한 시간 다 합치면 진짜 하루는 될 것 같아.
어. 맞아, 우리 진짜 정확하게 하기 위해. 아!
진짜 저희가 그거 열심히 연습했거든요. 하루에 꼭 한 시간 넘게 연습하고 루악 화이트 커피 이 대사를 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연습했던 거를 여러분들이 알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루악 화이트 커피 무슨 뜻인지 아나? 네, 커피 한 잔 할래요 한데 커피 한 잔 할래요?
커피 한 잔 할래요?
진짜로 저희가 와 진짜 인도네시아를 그 뮤비를 또 찍었거든요. 여름인 걸. 근데 얘기했나?
어, 썰 한번 풀어봅시다.
한번 윤지의 썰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재밌게 해주세요. 맛깔나게.
저의 썰은 거기서 저희가 커피 광고를 찍었잖아요. 근데 거기 감독관님이 이제 막 저희한테 갑자기 갑자기 파리를 잡는 척 해놓고 갑자기 하트를 날리고 이제 막 뭘 찾는 척하다 하트를 날리고 너무 재밌었거든요.
윤지, 가, 아, 그 빠빠빠이.
아, 다시 빠이빠이.
아, 저희 캐릭터 얘기도 한번 해볼까?
네네.
저희 캐릭터 거기에서 살 수 있는데 여러분 아까 보셨어요? 저희 아까 처음부터 여기 와서 다른 캐릭터들도 많이 봤었는데 갑자기 저희 캐릭터 나온 거예요. 진짜 너무 기뻤어.
맞아요. 너무 귀여워.
그치?
저희 거기 캐릭터 저희 저기 저쪽에 전시되어 있잖아요.
응.
거기에서 저희 엄청난 말들하고 왔죠.
지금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볼터치 추천.
볼터치가 너무 예쁜 걸로 저희가 색상을 또 골랐거든요.
냄새도 있고 너무 좋아요.
네. 남자 팬분들도 블러셔 사서 발라보는 거 어떨까요?
그러니까 남녀
<laughs>
그런데요.
상관없죠. 이거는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약간 어디 나갈 때 빠르게 하기 위해서 볼터치 바르고 가시면 생기 있어 보입니다. 네, 여러분 열심히 찍고 있네요. 옆에서 <laughs> 열심히 찍고 있어요. 아.
여러분들 다 밥 드셨나요?
돌아왔다규.
밥 드셨어요?
아, 아까 전에 밥 드셨다고 하셨잖아요. 지은씨!
아까도 말했어.
미안해. 자고 왔나요? 정신 차려!
정신 차리시오 우리 리더 언니.
네? 와, 윤지가 애, 아가들 팬이 많네요.
인기 많아요. 좋습니다.
와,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얘 캐릭터가 너무 귀엽더라고. 그치?
그러니까요. 저희 썬더는 어때요? 여러분, 썬더 어때요?
네, 썬더가 뭐야?
썬더가 누구냐고?
썬더가 뭐죠?
썬더가 누구냐, 누구냐고? 썬더가 누구냐고? 충격 먹었어, 나. 마이크가 안 되는 거야.
<laughs> 오랜만이에요.
아, 한번 그러면은 포토타임 할게요.
어떡해?
네.
나이가
예쁘게 해주세요.
세라 언니 한번 포토타임 해보세요.
어떡해?
힘들어 어떡해. 언니가 언제 좋겠지?
귀여워요. 아, 언니야, 더 상큼하게.
귀여워.
더 상큼하게.
저희도 만나고 싶어.
어, 더 상큼하게.
네? 아이돌이에요?
안
너무 귀여워.
같이 해야 돼, 그럼 같이.
그럴까요? 그러자, 그러자. 하나, 둘, 셋. 갸루. 요즘 갸루가 유행이잖아요.
갸루!
かわいい. 갸루 다음에 유행한 피스가 있어?
갸루! 어, 후니피스.
한번 알려주세요.
후니피스.
어, 딱밤 맞을 사람. 이건가?
어, 딱밤.
딱밤.
딱밤 피스.
딱밤 맞을 사람.
근데 이게 살짝 후니피스도 되는데 이게 살짝 딱밤 피스도 되거든요. 나한테 딱밤 맞을래? 네! 다시!
와, 인기쟁이네.
예! 어, 안녕하세요. 만났어.
우리 가위바위보 진 사람 딱밤 맞자. 가위바위보. 보, 보. 자, 아니요. 딱밤 맞자. 살살 할게. 진짜 살살 할게. 진짜, 진짜 살살 할게. 여러분, 지은 언니 딱밤 맞기를 원하십니까?
왜래요?
왜래요?
왜래요? 크게 말하셨어.
아니 왜 세일 언니도 해야 돼.
나도 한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이겼잖아. 거기다가 뽕을 눌러버릴 수도 있어. 할게. 뽕을 눌러도 괜찮아? 여기 할까? 여기 할까?
나온 거 아니야?
여러분, 딱밤 에이에스엠알 갑니다.
이런 거 따라하면 안 된다. 따라하면 안 된다.
살살 때렸어.
아, 진짜 나쁜 거 하면 안 되지.
요정이가 오는 줄 알았어.
다 보고 있는데.
멀리 있자 우리.
한 대만 때려봐도 돼?
멀리 있을게요 조금. 한 번 더 할까?
안 돼.
멀리 있어요. 우리 지금 정신 사나게 하지 말고 가만히 있자. 누가 제일 가만히 있는지 한번 시작해보자.
애기들 머리끈 너무 귀여워요. 누가 사줬어요?
귀여워. 고양이인가? 너무 귀여운데?
엄마가 사줬어요?
아, 귀엽다.
아, 나도 하고 싶다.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앉아있어서 너무 귀여워.
어, 우리 언니들도 머리핀 했다.
귀여워!
귀여워. 아, 키티. 키티짱.
너무 귀엽다. 귀여워.
어, 키티짱. 나도 그거 갖고 싶어.
그러니까 어, 너무 귀여운데?
어디 있어?
어디서 팔아?
그니까.
나도 사고 싶어.
우리 그거 갖고 싶어.
약간 게임을 약간 저희의 요즘 스토리는 들려드렸어요. 아까 말에 많이, 많이 얘기했는데.
아, 요즘 어떤 과일 좋아해요?
바나나?
바나나?
파인애플?
바나나?
바나나, 파인애플?
원숭이!
뭘 원숭이야? 아니, 제가 또 멤버들한테도 놀림을 받더라고요. 세일 언니, 내가, 내가 요즘에 언니들한테 놀림 받잖아.
롤린? 롤린.
놀림.
아, 롤린. 말해도 되는 거야?
말해. 내가 이거 진짜 울면서 얘기할 것 같아.
여러분, 민지가 민지가 뭐 닮았는지 좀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아니요, 없는데요?
말해도 되는 거야? 말하면 안 되는 거야? 말할게. 원숭이 닮았 <laughs>
아니, 너, 저 원숭이 닮았어요?
닮았지 않아요?
저 원숭, 원숭이 닮았어요?
귀여운 원숭이. 귀여운 원숭이.
아니야. 나 원숭이 안 닮았어. 근데 맨날 원숭이 닮았다고 저 맨날 놀리는 거예요.
아니, 귀여운 거야. 귀여워, 귀여워.
유튜브에 원숭이 소리 찾아가지고 막 따라하면서 막 민지야 바나나 먹을래 이러면서 바나나 속상한 듯.
아, 나도 그 키, 키티짱 그거 갖고 싶은데.
우리는 루시드가 있어.
맞아, 그치?
진짜 열심히 사진 찍고 있다.
그니까.
바쁘네요.
바쁘다, 바쁘다.
지켜보고 있어. 바쁘다. 정말 바쁘네요, 저희.
그니까.
여름, 여러분 여름인 걸 다 아시죠? 다 아시죠?
여름인
알아요? 진짜 알아요? 제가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뭐 하고 있었어요?
여름인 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저 민지 개인기 보고 싶어요.
또 가셔야 돼요, 이마.
내가 돌아왔다!
야, 윤지 왔다. 찌지 왔어.
아니야.
여기 옆자리가 허전했거든, 사실.
예. 나 나인가봐.
어, 허전했어. 윤지야 좀 떠들어줘.
나? 내가 어떻게 떠들지? 여러분, 오, 오늘 다들 점에, 저희가 점매치 한번 해드릴까요?
점매치.
민주.
점매치 지금은 몇 시, 저, 오늘은 지금은 점심이니까 이제 저녁을 해야죠. 그러면은 나는 한 명씩. 음, 나는 어, 안녕. 나는 어, 삼겹살 어떻습니까, 여러분?
와, 또 채워지고 있어 우리 멤버들.
와, 인기쟁이네.
다시 갔어, 다시 갔어.
저희 저는 개인적으로 삼겹살을 추천합니다. 역시 고기가 최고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다 끄덕이고 있어 지금. 나도 보여.
나는 요즘 너무 먹고 싶은 게 뿌링클이에요.
아 진짜? 맞아, 맨날 나보고 뿌링클 먹고 싶다고.
여러분 뿌링클 드세요.
촬영하는 거야?
뿌링클 드세요 진짜. 뿌링클! 뿌링클 오늘 꼭 드세요 진짜.
뿌링클 진짜 아시죠 여러분? 진짜 얼마나 맛있는데.
진짜 뿌링클 너무 먹고 싶어서 먹방까지 보고 있어요.
이제 세라 언니는 어떻습니까?
나는 저 매운 거 먹고 싶어. 매운 거.
아,
거?
응.
매운 거 어떤 거?
매운 거 진짜. 음.
음, 닭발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아, 닭발.
오늘 닭발 먹어본 적 있어?
닭발.
아니요, 닭, 저 닭발 안 먹어봤어요, 아직.
안 먹어봤다고?
안 먹어봤어요.
예? 닭발을 안 먹었다고?
먹어보고 싶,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니 근데 진짜 세이라 언니가 그 김, 저 한국인보다 김치를 너무 좋아해요.
안 돼.
그렇지 않아?
매운 거 잘 먹어. 잘 먹을 수 있어.
나는 약간 매운 거 못 먹는데 어떻게 이렇게 일본인 멤버가 이렇게 김치를 좋아할 수가 있는 거지?
맞아. 맵, 맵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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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영영.
와! 와! 얘도 한때 맵찔이었대요. 사람은 바뀔 수가 있다니까요.
이제 나랑 같이 닭발 먹어야지. 마라탕 삼 단계 도전?
너
여러분 마라탕 좋아하세요?
도전! 네, 좋아해요.
마라탕? 진짜요?
닭발이나 드시죠.
저는 뻗어놓은 거 더 맛있어요.
갑자기 왔네. 뭔지 알아, 나도.
탕수육이 더 좋은 사람, 짜장면이 더 좋은 사람.
나, 나. 새우장 let's go.
그대들은 짜장면이 좋아요, 탕수육이 좋아요, 짬뽕이 좋아요.
저는 짬뽕,
아, 저는 역시 저는 반반해서 짬 짜장뽕?
짬짜면,
짬짜면 맞아. 짬짜면을 역시 좋아해요.
짜장뽕이래. 짬뽕이. 카와이 아고마이.
아하. 아, 제가 하나 개인기 맨날 보여드리긴 했지만 뭐 도라에몽 하나라도 보여드릴까요?
네, 여기 지금 캐릭터 있으니까
캐릭터 있으니까 한번
네.
도라에몽 한번 해주세요.
도라에몽 성대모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고 계시죠?
시작. 자, 해볼게요. 하루를 마음껏 날고 싶어라.
날고 싶어라. 어때요? 닮았어요, 여러분?
닮은 것 같아요?
닮았어요?
와!
네. 귀여워. 닮았대요.
야, 귀엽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닮았대.
닮았대. 나도 하고 싶은데 나도.
어, 언니 그 이누야샤에 나오는 그 가영이. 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 아세요? 짤 많이 돌아다니던데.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세요? 알아요?
알아요?
와! 어, 너네는 엠지 세대 맞구나.
역시 엠지 세대.
네, 해볼게요. <clears throat>
시, 시, 시작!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어디론가 떠납니다.
어디로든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여러분? 똑같아요?
나 좀.
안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 둘 다 얼굴이 좀 빨개진 것 같아.
네, 성대모사 여기 여기 그만하겠습니다.
콩나무 될 것 같아. 우리 이제 별명 토마토, 토마토.
아,
나는야 주스 될 거야.
꿀꿀.
어, 달라.
어, 너 뭐야?
지?
에? 꿀꺽 아니야? 주스 될 거야 꿀꺽.
아, 둘, 둘. 아, 그래, 아, 그렇네, 그렇네. 아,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뭐야? 아, 내가 틀릴 줄 알았어.
지익이래요, 여러분.
저기.
그거는 조금 뒤에 있는데? 조금 뒤에 있다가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맞아, 맞아.
그지?
케찹, 쭈.
어, 케첩. 어.
진짜 요즘에 정말 진짜 뭐야 해야 되지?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잖아요. 저희가 인도네시아 갔는데 그날 별로 안 더웠거든요. 근데 인도네시아 가자마자 너무 더워서 진짜 와 진짜 열사병으로 뭐, 와 이렇게 될 뻔했어요.
다행히게도 이제 시원한 옷을 가져가서 정말 참 다행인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타카라짱 이제 오는 건가? 아, 아니었어.
우리 저희 그럼 타카라만 오면은 다음 곡 해보도록 할게요.
네.
맞아요. 이제 다음 곡으로 넘어갈 건데 한번, 한번 해볼까요? 소개? 아니면 좀 이따가?
다음 곡 소개?
조금 이따가 다 모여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조금 이따가 다 같이 모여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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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지 카메라가?
나 아까 처음에 노래 시작하기 전에 여기서 봤어.
여기야? 여기? 카메라인 사람 손 흔들어 주기.
한
아, 여기!
아!
네. 나를 찍고 있는가요?
여러분, 우리 여기 하약에서 한번 포즈 취, 취해볼까?
어, 맞아. 그거 있잖아. 토끼 하면은 뭐 하나 맞추기 어때?
맞, 맞았지.
어, 어.
약간 한 주제를 정해놓고 다 똑같으면은 통과.
통과.
어, 일단 쉬운 거 먼저 해볼까?
어.
하트.
하트.
하나, 둘, 셋. 하트라고.
아니, 하트라!
하트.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있어.
아, 진짜!
자, 반성의 의자입니다.
이상하지?
앉아 있어.
이게 하트래. 이게 이해가 됩니까? 이게 어떻게 하트지? 여기 위를 채워줘야 되나?
아니, 하트여서 하트인 거야. 뭐야?
뭐야? <laughs> 반성 중. <laughs> 반성하고 있어.
반성해. 뭘 잘못했습니까?
그러면 일단
반성 중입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말의 시간 보니까 다음
안녕.
응.
노래 한번 하고 이제
네.
네.
남은.